오프닝 내레이션, 엠씨 목소리 톤으로. 어느 날 한 여자가 결혼을 앞두고 시댁을 처음 방문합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감사했고 따뜻한 가족을 꿈꿨죠. 하지만 그녀가 문을 열고 들어선 그 집 안에는 그녀가 과거에 잊고 싶었던 얼굴, 그녀가 감정으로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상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과거를 숨기고 조용히 살아갈까요? 아니면 그 진실과 마주 서겠습니까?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느 심리상담사가 며느리가 되기까지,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속에서 진실과 용서를 찾아가는 감정의 여정입니다. 미래의 시댁, 그리고 낯익은 얼굴 하나. 지금 문이 열립니다. 이 오프닝은 영상 도입부의 긴장감과 감정선을 잡아주며 다음 장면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일막, 꿈의 가족, 때로는 따스함으로 가득한 집이 겨울보다 더 차가운 역사를 숨기고 있기도 하다. 감사의 드레스. 아침 햇살이 윤정의 창문으로 부드럽게 쏟아져 들어와 그녀가 고른 크림색 드레스에 부드러운 선을 그렸다. 너무 과하지도 너무 옅지도 않았다. 오만하지도 않으면서 우아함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다. 선물 상자를 옅은 금색 리본으로 포장하는 그녀의 손이 살짝 떨렸다. 안에는 혈액순환과 평온함을 위해 특별히 블렌딩한 허브차 한 통이 들어있었다. 그녀는 약혼자의 어머니를 처음 만났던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했다. 윤정 어머니의 병원비를 주저없이 지불해 주셨던 다정한 분이었다. 그 행동 하나만으로도 그녀의 가슴에 잔잔한 흔적이 남았다. 난생 처음으로 그녀는 생각했다. 나를 낳지 않았지만 여전히 돌보기로 선택한 어머니의 따스함을 느꼈어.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외모를 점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음을 가다듬기 위해서였다. 오늘은 단순한 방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녀가 바라던 새 가족으로 나아가는 진정한 첫걸음이었다. 부드러운 손길의 집 택시는 활짝 핀 히비스커스 덤불 뒤에 자리 잡은 소박한 이 층 집 앞에 멈췄다. 호화로운 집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는 무언가 다른 것이 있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무언가. 따뜻함. 창가에서 펄럭이는 손바느질 커튼부터 부엌에서 은은하게 풍겨오는 뼈국물 냄새까지 그곳은 사랑이 가득한 집이었다. 윤정이 안으로 들어서자 발꿈치가 나무 바닥에 부드럽게 부딪혔다. 약혼자의 어머니인 박 씨가 부엌 문간에 나타났다.
빛바랜 꽃문에 앞치마를 두르고 윤정이 생생하게 기억하는 그 다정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드디어 왔구나, 여보. 그녀는 밀가루 묻은 손을 앞치마에 쓸며 말했다. 교통이 좀 불편했어. 윤정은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선물을 건넸다. 그래, 어머니. 너한테 줄 건데 내 혈액순환이 좋아서. 박 여사는 빙긋 웃으며 손을 흔들고 선물을 옆에 두었다. 오늘은 네가 손님이구나. 거실에서 편히 쉬렴, 얘야. 준비되면 전화할게. 거실에는 마른 편백나무와 따뜻한 리넨 향이 은은하게 풍겼다. 커피 테이블 위에는 오래된 한국 소설책 몇 권, 코바늘로 뜬 컵받침, 그리고 여전히 연기를 머금은 도자기 향로가 놓여 있었다. 윤정의 눈빛이 부드러워졌다. 이렇게 환영받는데 누가 시댁 식구들을 두려워할 수 있겠어. 그녀는 중얼거렸다. 선을 넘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였다. 박 부인이 부엌에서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다. 냄비 부딪히는 소리, 뚜껑 열리는 소리, 주전자 휘파람 소리. 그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혼자서 다 하고 있어요. 저는 시중 들려고 온 게 아니에요. 낯선 사람도 아니고요. 윤정은 조용히 일어서서 발끝으로 부엌을 향해 걸어갔다. 그저 부엌을 돕기 위해서였다. 채소를 씻거나 냄비를 저어주기 위해서였다. 그저 어딘가에 속한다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였다. 부엌 입구의 나무틀에 손이 닿자 그녀는 멈칫했다. 소리가 났다. 낮게 중얼거렸다. 그리고 더 크게. 독이 묻은 말들이었다. 저녁 한 끼로 날 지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알 수 없는 목소리였다. 날카로웠다. 여자였다. 분노가 뚝뚝 떨어졌다. 저를 데려와서 완벽한 며느리를 내 앞에 내세우다니. 내가 그렇게 버려질 수 있는 존재냐. 이 겁쟁이야. 윤정의 심장이 갈비뼈에 부딪혔다. 그녀는 앞으로 나섰다. 그리고 얼어붙었다. 겨우 몇 미터 떨어진 곳에 박 여사가 서 있었다. 한 손으로는 그녀의 뺨을 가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 맞은편에는 짙은 화장을 한 눈에 분노로 붉은 입술을 오므린 여자가 쌀 국자를 무기처럼 들고 있었다.
그때 탁 하는 소리가 났다. 국자가 날아갔다. 윤정을 향해 날아온 것이 아니었다. 근처에 있던 끓고 있는 솥을 향해 쾅 하고 첨벙 소리를 내며 옆으로 쾅 하고 떨어졌다. 윤정은 숨을 헉 들이쉬었다. 여자가 돌아섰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다. 여자의 얼굴에 공포가 스쳐 지나갔다. 선, 생님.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다. 윤정은 그 얼굴을 알고 있었다. 그 목소리, 그 분노, 그냥 화난 시누이가 아니었다. 최복자였다. 이전 환자. 불안정하고 위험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나쁜 것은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의 어머니입니다. 윤정의 손이 차가워졌습니다. 입안이 바싹 말랐습니다. 한때 안식처처럼 느껴졌던 집에서 그녀는 방금 전쟁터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만약 당신의 미래 가족이 과거 환자들과 같은 그림자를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도망칠까요? 아니면 남아서 유령과 마주할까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과거에 맞서시겠습니까? 아니면 미래를 지키시겠습니까? 두막, 과거의 유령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장에 이야기 계속하기 라고 입력하시면 이 가족의 벽을 불태우려는 불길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행동이 과거의 유령, 가장 따뜻해 보이는 집에도 차가운 진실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예고 없는 충돌 쾅. 유정은 반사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방금 전까지 소박하고 평화로웠던 이 집에 상상도 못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녀는 조심스레 부엌 쪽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눈앞의 광경에 발이 멈췄다. 미래의 시어머니 박 여사는 뺨을 감싸 안고 있었고 그 앞에는 진한 화장을 한 중년 여성이 서 있었다. 눈에 선한 증오와 경멸, 그리고 손에 들린 밥주걱은 마치 전쟁의 깃발처럼 공중에 들려 있었다. 내가 누군데? 여긴 내 친정이야. 그런데 나만 빼놓고 며느리랍시고 저 여자 데려오냐고. 그녀의 말투는 날카롭고 비수가 되어 박 여사의 가슴을 찔렀다. 유정은 숨을 삼켰다. 그 여인의 얼굴. 어디서, 아니, 분명히 본 적이 있다. 낯익은 얼굴 그때였다. 그 여인의 시선이 유정을 향했다. 정지된 듯한 몇 초, 그녀의 입에서 무언가 터져 나왔다.
선생님. 목소리는 떨렸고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다. 유정의 심장이 쿵 하고 떨어졌다. 그 목소리, 그 눈빛, 기억 속 깊은 어딘가가 열렸다. 최복자, 자신이 예전에 상담했던 환자, 자기 절친 정선의 어머니, 감정 기복이 심하고 늘 자신이 피해자라 믿었던 여자. 그럴 리가 없잖아. 유정은 속으로 중얼거렸지만 이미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었다. 이 집, 이 가족, 그리고 이 우연한 만남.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과거가 문을 두드릴 때 정적이 흐르고 박 여사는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았다. 둘이 아는 사이야? 유정은 입을 열었다. 하지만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다. 너무 차분해서 오히려 위협적으로 느껴질 정도로. 네, 이전에 상담을 했던 분입니다. 최복자는 고개를 푹 숙였다. 마치 숨고 싶은 듯. 하지만 숨을 수 없었다. 감춰왔던 과거가 오늘 부엌 한복판에서 문을 박차고 들어온 것이다. 만약 당신의 미래 가족 안에 당신이 가장 두려워했던 과거가 숨어 있다면 당신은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직면할 것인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계속 함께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 에이씨티 삼 과거의 그림자가 궁금하신가요? 삼막 계속 써줘 라고 말씀해주세요. 유정의 선택이 그녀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삼행동, 과거의 그림자, 상처는 묻는다고 사라지지 않는다. 언젠가는 반드시 떠오른다. 전화 한 통, 그리고 무너진 평온 몇 해 전, 가을의 끝자락. 유정은 창밖으로 떨어지는 은행잎을 바라보며 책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화면에 뜬 이름, 정선, 가장 친한 친구. 그러나 요즘 통 연락이 없었다. 여보세요. 그쪽에서 들려온 것은 말이 아니라 울음이었다. 숨을 헐떡이며 간신히 내뱉은 문장 하나. 나 엄마 때문에 미치겠어. 유정의 손이 얼어붙었다. 엄마가 길에서 또 소리 질렀어. 지나가는 애한테 소리 지르고 쓰레기 봉투 발로 차고.
이젠 이웃들도 수군거려. 나 어떡하지? 정선의 목소리는 공황 상태에 가까웠다. 유정아, 너밖에 없어. 네가 상담해 줄 수 있지. 제발, 네가 아니면 엄마 절대 안 만나. 유정은 눈을 감았다. 친구의 부탁. 그러나 동시에 심리상담사로서 넘지 말아야 할 선. 지인과 환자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순간 전문성은 흔들린다. 하지만 그날 유정은 마음이 흔들렸다. 친구를 살리기 위해, 아니 친구의 어머니에게 마지막 희망이 되기 위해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치료실의 첫 만남 최복자는 약속 시간보다 십오 분 늦게 도착했다. 도도한 걸음, 강렬한 립스틱, 팔짱 낀 채 자리에 앉자마자 날리는 말 한마디. 내가 뭐 미친 것도 아닌데 왜 여기 앉아야 하는지 모르겠네. 유정은 부드럽게 웃었다. 그냥 이야기 나누는 자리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얘기요? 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내 딸이 그냥 예민한 거지. 내가 뭐 잘못했어? 그녀의 눈은 불신과 방어로 가득했다. 유정은 침착하게 질문을 이어갔다. 그러나 돌아오는 건 회피, 공격, 그리고 끝없는 내 탓 아냐였다. 내가 나쁜 엄만가? 아들 대학 보냈고, 딸 혼자 키웠고, 살림 다 했고. 난 노력했어. 근데 왜 다들 나만 문제래? 그녀의 말 속에는 슬픔이 아닌 분노만이 들끓고 있었다. 상처받은 사람이 아니라 상처를 부정하는 사람이었다. 파열과 끝 삼 회차 상담 이후 최복자는 갑작스레 모든 예약을 취소했다. 마지막 날 그녀가 남긴 말. 너 너무 잘난 척해. 나보다 나이도 어린 게 감히 날 고치려고 들어. 그렇게 남의 인생 들여다보는 애들은 결국 자기 인생도 못 챙긴다. 문을 쾅 닫고 떠난 그녀의 뒷모습. 그건 단순한 환자의 탈락이 아니었다. 유정의 믿음이 꺾이는 순간이었다. 현재로 돌아오는 순간 다시 현실. 유정은 박 여사의 주방에 서 있었다. 과거의 환자, 최복자가 눈앞에 있고 그녀의 분노와 몸열감은 여전히 유정의 얼굴을 꿰뚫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유정은 도망치지 않을 것이다. 과거와 마주한 이상 그녀는 전문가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진실을 꺼내야 했다. 치유는 상대가 받아들일 때 오는 게 아니다. 상처가 다시 떠오를 때 그 순간이 기회다.
여러분은 어떤 상처를 외면한 채 살아가고 있나요? 다음 편 에이씨티 사 현재에서의 대면이 궁금하신가요? 댓글에 내막 이어줘 라고 적어주세요. 유정이 어떻게 진실을 꺼내는지 그녀의 상담실 없는 상담이 시작됩니다. 내막 현재에서의 대면. 과거를 덮은 채 새로운 가족을 만들 순 없다. 때로는 진실을 폭로해야만 진짜 치유가 시작된다. 고요한 폭로 부엌은 마치 얼어붙은 듯 조용했다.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내지 못했다. 그 순간 유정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저는 이전에 최복자 씨를 상담했던 심리상담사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 박 여사는 놀라서 손에 들고 있던 행주를 떨어뜨렸고 미래의 약혼자는 멍한 표정으로 유정을 바라보았다. 복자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박 여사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정선이 제 친구입니다. 복자 씨는 그녀의 어머니죠. 복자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한때 상담실에서 그녀가 보였던 방어적 태도. 그 모든 것이 지금 이 공간에 다시 살아 숨 쉬고 있었다. 치료실 없는 상담 유정은 한 걸음 다가갔다. 의자를 당겨와 복자와 눈높이를 맞췄다. 어떤 이에게는 이것이 모욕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진짜 치유는 가장 아픈 순간에 시작된다는 걸. 복자 씨, 왜 오늘 화를 내셨죠? 복자는 당황한 듯 고개를 돌리며 쏘아붙였다. 네가 뭘 알아? 넌 날 모른다고. 맞아요. 제가 다 알 순 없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당신이 가장 슬픈 사람이라는 걸 느낍니다. 복자의 눈빛이 흔들렸다. 당신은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이 자리에 초대받지 못했다고 느꼈죠. 자신이 가족에게서 저외됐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 분노를 따뜻한 여동생에게 그리고 아무 죄 없는 저에게 던졌어요. 박 여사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복자는 손끝을 꽉 쥐었다. 그녀의 입이 떨리기 시작했다. 난 그냥 항상 뒷전이었어. 엄마 돌아가신 뒤 내가 제일 먼저 고생했는데 왜 나는 늘 안 보이는 사람 취급이지?
반쪽짜리 사과 복자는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마지못해 한마디. 미안하다. 내가 좀 심했다. 그 순간 유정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그건 사과가 아니라 변명이에요. 복자의 눈이 커졌다. 주변 사람들도 숨을 멈춘 듯했다. 사과는 책임을 지는 행동이에요. 누군가를 상처 입힌 걸 인정하고 다시 그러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거죠. 지금 그 말은 그냥 불편해서 말하는 형식적인 말처럼 들립니다. 박 여사는 손을 입에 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복자는 처음으로 눈을 마주쳤다. 그리고 그 안에는 분노가 아닌 두려움이 있었다. 진실은 때로 잔인하다. 하지만 외면한 채 사랑을 논하는 건 더 잔인하다. 여러분이라면 가족 안에서 이런 진실을 어떻게 마주하실 건가요? 다음 편 에이씨티 오 치유의 여정이 궁금하신가요? 다섯 막 치유의 여정, 가장 늦은 사과가 때로는 가장 깊은 상처를 치유한다. 다시 찾아온 부탁. 며칠 후 유정은 병원 근처의 카페에서 정선을 만났다. 정선의 얼굴은 지쳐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간절했다. 유정아, 엄마가 네가 한 말 이후로 밤마다 말없이 베란다만 봐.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만나줘. 유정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녀 역시 완벽한 상담사가 아니었다. 가끔은 인간적인 분노도 느꼈고 이기고 싶다는 생각도 했다. 하지만 정선의 눈동자 속 딸의 간절함이 전문가로서의 자존심을 녹여냈다. 알겠어. 하지만 조건이 있어. 진심으로 마음을 열겠다는 전제가 있어야 해. 정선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방어의 끝에서 며칠 뒤 조용한 한옥 찻집. 복자는 초췌한 얼굴로 앉아 있었다. 팔짱도 끼지 않았고 화장도 거의 없었다. 유정이 말문을 열기 전 복자가 먼저 입을 열었다. 다들 나만 보면 피곤해해. 내가 말만 하면 눈치를 보더라. 근데 네가 내 말에 화를 내줘서 이상하게 덜 미웠어. 적어도 넌 내 존재를 무시하지 않았으니까. 유정은 그 말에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움직였다. 왜 항상 그렇게 화를 내셨나요?
복자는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 나는 정선이 나한테 말 걸 때마다 불편해했어. 왜냐면 난 엄마 노릇을 한 게 없거든. 그 애가 크는 동안 난 맨날 싸우고 고함치고 울고. 근데 그런 내가 갑자기 엄마라고 부르면 내가 스스로도 역겨웠어. 처음으로 내딛는 용기. 복자는 손가락을 꼬며 중얼거렸다. 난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 언니는 좋은 엄마가 됐고 정선이도 날 멀리하고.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존재감이라도 내고 싶었어. 그녀의 눈에서 처음으로 눈물이 흘렀다. 그건 억지로 짜낸 눈물이 아니었다. 억압되고 억눌려온 죄책감과 외로움이 마침내 입 밖으로 쏟아져 나오는 순간이었다. 유정은 그 순간 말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진심의 무릎. 그날 저녁 박 여사의 집에서 세 사람이 다시 마주 앉았다. 복자는 박 여사를 향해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무릎을 꿇었다. 내가 여동생한테 그렇게 막말하고 미안해. 나 그냥 나 혼자 세상에 남겨지는 줄 알았어. 그래서 질투했어. 그 따뜻함이. 근데 그건 내 부족함이지 당신 잘못이 아니야. 박 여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돌려 눈물을 훔쳤다. 그리고 조용히 복자의 손을 잡았다. 우린 가족이잖아. 이제라도 다시 시작하면 돼. 복자는 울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가 처음으로 진짜로 사람 앞에서 무너진 날이었다. 모든 치유는 나는 괜찮지 않았다는 고백에서 시작된다. 여러분은 용서를 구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용서를 기다린 적은요? 다음 편 에이씨티 육 열린 결말. 새로운 길이 궁금하신가요? 여섯 막 열린 결말. 새로운 길. 누군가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가족이 된다. 평온이라는 변화. 몇 주가 흘렀다. 박 여사의 집 앞 화단에는 봄꽃이 피기 시작했고 그 안에서 고요한 변화들이 자라나고 있었다. 이제 복자는 예전처럼 찾아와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김치를 담그다 이건 언니가 좋아했던 거지? 하고 묻는 날이 늘어났다. 정선은 유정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다. 엄마가 처음으로 나한테 미안하다고 했어.
그 한 줄의 문장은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말해 주었다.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누군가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변화였다. 조용한 혁명. 박 여사 또한 바뀌었다. 이전엔 늘 조용히 웃고만 있던 그녀가 이제는 나는 이 드라마가 좋아. 당신들은 별로라도 상관없어 라고 말하며 자신의 취향을 드러냈다. 그녀는 손수 만든 약초차를 이웃에게 나눠주기 시작했고 오랜만에 동창회에도 나갔다. 시어머니라는 역할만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다시 찾고 있었다. 두 번째 어머니 유정은 그런 박 여사를 바라보며 문득 생각했다. 내가 진짜 가족을 갖게 된 순간은 결혼식 날이 아니라 이 모든 진실이 드러난 날이었구나. 그녀는 조용히 속삭이듯 말했다. 이젠 내겐 엄마가 둘이야. 박 여사는 그 말에 고개를 숙이며 웃었다. 그 웃음은 말보다 더 따뜻했다. 새로운 시작, 열린 문. 어느 봄날 오후, 가족이 다 함께 모여 식사를 했다. 거실 창문 너머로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고 밥상 위에선 웃음이 피어났다. 복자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유정아. 응? 그땐 내가 정말 미안했어. 그리고 고마워. 나한테 두 번째 기회를 줘서. 유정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건 두 번째 기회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첫 번째 시작이에요. 아무리 늦은 용서라도 진심은 결국 사람을 바꾼다. 그리고 사람은 누군가 자신을 믿어줄 때 진짜로 다시 태어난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어떤 순간이 가장 울림 있었나요? 공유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함께 나눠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와 감정을 원하신다면 다음 이야기 보여줘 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모든 상처는 결국 이해를 기다린다.